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삼백팔 호 제십일 면입니다. 연천군 장애인체육회 사랑나눔 꾸러미 전달식 개최. 연천군 장애인체육회 회장 김광철는 새마을 지도자 전고급협의회 회장 홍광식의 후원으로 지난 십구일 연천종합운동장 내 장애인체육회 사무실에서 사랑나눔 꾸러미 전달식을 가졌다. 사랑나눔 꾸러미 행사는 백여만 원 상당의 햇반, 참치, 라면, 스팸 등 다양한 생필품으로 구성된 꾸러미를 지역사회의 어려운 장애인 이웃과 종목별 우수 동호인들 스무 명에게 전달하는 행사이다. 이번 전달식에는 연천군 장애인체육회 수석부회장 임재화, 새마을 지도자 전고급협의회장 홍광식 등이 참석했다. 홍 협의회장은 코로나 십구의 장기화로 지역 내 어려운 장애인 이웃과 종목별 우수 동호인들이 정성이 담긴 꾸러미를 전달받고 마음이 따뜻해지길 희망한다고 말했다. 김광철 연천군수는 후원해주신 새마을 지도자 전고급협의회와 홍광식 협의회장님께 감사를 드린다며 이런 소중한 마음들이 모여 연천군 장애인 체육발전과 문화를 풍요롭게 만드는 밑거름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연천군 정신건강복지센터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 경기북부센터 중독 예방 위한 업무협약 체결. 연천군 정신건강복지센터 센터장 강희영, 가지역사회 도박 중독 예방 등 체계적인 정신건강 서비스 제공을 위한 네트워크 구축에 나섰다. 연천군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지난 십구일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 경기북부센터 센터장 전수미와 정신건강 증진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다. 앞서 센터는 지난 십이일 경기북부 스마트팀센터 소장 민석일 와도 업무협약을 맺었다. 이 협약으로 센터는 지역 내 중독 문제를 예방하고 중독 문제 또는 질환에서 벗어나 건강한 생활을 위한 정신건강 서비스 제공 기반을 구축하기로 했다. 강희영 센터장은 업무 협약을 통해 자원이 많지 않은 관내 지역 주민들에게 중독에 대한 예방과 인식 개선을 유도할 방침이라며 중독과 관련된 대상자에게 보다 체계적인 정신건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다. 한편 연천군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스트레스 및 정신건강 상담, 지역번호 공삼일 팔삼이 팔일공육을 제공한다. 오산시 소리울도서관, 길 위에 인문학 과정 그림이 들리고 음악이 보이는 인문학 브런치 성료. 오산시 시장 곽상욱, 소리울도서관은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한국도서관협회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일 년 길 위에 인문학 그림이 들리고 음악이 보이는 인문학 브런치 과정을 성공리에 마무리했다고 이십일 밝혔다. 이번 길 위의 인문학 프로그램은 지난 유월 십사일 첫 강연을 시작으로 시월 십팔일까지 소리울도서관에서 지역 시민들을 대상으로 강연 팔 회, 탐방 일 회, 후속 모임 일 회로 총 십 회에 걸쳐 진행됐다. 언택트 시대, 다른 것을 보는 경험보다 같은 것을 다르게 보는 시선의 다양성을 시민들과 공유하면서 미술과 음악을 감상하는 시간을 가졌다. 특히 강연 중에는 음악의 기원과 악기 발달, 음악사를 뒤바꾼 음악의 어벤져스들, 음악을 보고 그림을 듣다 어린 시절의 음악이 나에게 미치는 영향 등 장기간 문화예술 관람이 제한된 상태에서 심리적 안정 및 배움의 즐거움을 줄 수 있는 내용들이 구성돼 시민들에게 많은 호응을 얻었다.
또한 경기아트센터 브런치 콘서트 탐방활동을 통해 클래식 음악과 인문학을 결합시켜 문화예술에 대한 흥미와 동기를 유발하는 계기를 마련하기도 했다. 프로그램에 참여한 한 수강생은 코로나 십구로 인해 문화예술을 접하는 기회가 많이 줄었는데 도서관에서 운영된 길 위의 인문학 강좌 덕분에 인문학적 성찰과 더불어 일상 속 즐거움도 찾을 수 있었다고 소감을 전했다. 오산시 중앙도서관 한현 관장은 코로나 십구로 인해 힘든 시기이지만 인문학 프로그램을 통해 의미 있는 일상을 이어가고 문화예술에 대한 갈증이 조금이나마 해소됐길 바란다면서 앞으로도 오산시 도서관은 다양한 인문학 프로그램을 제공함으로써 문화수요를 충족시키는 역할을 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소리울도서관은 코로나 십구 확산 차단을 위해 마스크 착용과 손소독제 사용, 좌석 거리 두기 및 시설 방역 등 방역 지침을 준수해 프로그램을 운영하였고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상향된 후에는 비대면으로 수업을 진행하였다. 오산시 마을정원 시민정원사 사회적 경제조직 육성. 오산시 시장 곽상욱은 지난 십오일 오산시청 무량기실에서 시민정원사 사회적 경제조직 결성을 위한 설명회를 개최했다고 십팔일 밝혔다. 오산시는 시민참여형 마을정원, 작은 정원 등 다양한 정원을 조성하고 가꾸면서 시민정원사들을 양성하고 있다. 이번 설명회는 시민정원사들이 배움과 봉사의 과정에 그치지 않고 한 단계 더 성장해 일자리를 창출하고 정원 분야 프로그램 운영이 가능하도록 지원하고자 정원 분야의 사회적 경제조직 결성을 위해 공원녹지과와 일자리정책과가 협업해 개최했다. 이날 설명회는 오산시 일 호 세마아트 마을정원, 이 호 매홀두레 마을정원, 삼 호 원동 꽃피는 마을정원 정원사 및 제일 회 파밍가든 가드너가 참석한 가운데 사회적 경제조직의 개념과 유형, 설립 절차 등에 대해 설명하고 사회적 경제조직 결성에 대해 논의했다. 사회적 경제조직은 공동체 구성원의 공동이익이나 지역사회 공헌과 같은 사회적 가치 실현을 목적으로 경제적 활동을 하는 조직으로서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마을공동체 등을 포괄적으로 일컫는다. 세마아트 마을정원 정원사 김은혜 씨는 마을정원을 만들고 가꾸며 봉사하는 것이 좋아서 정원사를 시작하게 됐는데 사회적 경제조직이 결성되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수익도 얻을 수 있어 정말 좋을 것 같다고 소감을 전했다. 향후 오산시는 정원 분야 사회적 경제조직이 실현될 수 있도록 시월 중 추가 회의를 개최하고 세부 단계적 절차를 안내하며 구성원들의 결성을 지원할 예정이다. 의왕시 드림스타트, 오감발달 체험키트 영유아 프로그램 지원. 의왕시 드림스타트는 코로나 십구 감염 예방을 위해 실외 활동이 제한적인 영유아들에게 아동 스티커북 및 실내 놀이키트를 지원하는 오감발달 체험키트 프로그램을 진행했다. 드림스타트는 구월 십오일부터 이달 이십일까지 해당 체험키트를 실내 활동 지원이 필요한 취약계층 영유아 총 스물네 명에게 배부했다. 체험키트는 모래놀이, 예술영역, 꼬마 텃밭, 과학영역, 공룡, 공학영역 및 블록테이블, 스티커북, 배드민턴 등 영역별 총 구 종으로 구성되어 연령대별 수준에 맞게 제공했다. 이윤주 아동청소년과장은 이번 사업 지원이 취약계층 영유아의 오감 발달과 건강한 성장을 돕고 코로나 십구 장기화로 영유아 활동에 한계가 있는 시기에 공평한 기회 제공으로 창의력을 키우는 슬기로운 실내 생활이 될 수 있길 기대한다고 말했다. 한편 의왕시 드림스타트는 서비스 대상의 요구와 선호를 반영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기획하여 취약계층 아동을 위한 다양한 분야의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지원할 계획이다.
의왕시 일 인 창조기업 스마트 공유 판매대 운영. 의왕시 일 인 창조기업 지원센터가 일 인 창조기업들의 판로 개척 지원을 위한 스마트 공유 판매대를 운영한다. 일 인 창조기업 스마트 공유 판매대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발맞춰 키오스크 형태로 운영되며 의왕시를 비롯한 전국 일곱 개 센터 열네 개 제품이 전문 엠디로부터 선정돼 지난 십오일부터 판매를 시작했다. 제품의 홍보와 판매가 절실한 일 인 창조기업들에게는 전국적인 홍보 효과를, 일반 시민들에게는 아이디어가 톡톡 튀는 창업기업의 참신한 제품들을 쉽고 빠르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인다. 스마트 공유 판매대는 전국 주요 일 인 창조기업센터 아홉 개소에 총 열여덟 대가 설치되며 의왕시에서는 포일어울림센터 일 층 로비에 하랑 샤랄라 마스크팩, 척추닥터 활짝밴드를 비롯한 열네 개 제품을 만나볼 수 있다. 김상돈 의왕시장은 스마트 공유 판매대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맞서는 일 인 창조기업의 혁신과 도전이 될 것이라며 창업기업의 우수제품 판로 확대와 시장성을 확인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므로 적극 지원하겠다고 전했다. 한편 일 인 창조기업 스마트 공유 판매대는 시월 십오일부터 오는 십이월 십이일까지 열 주간 운영되며 제품 구입 및 장소 문의는 의왕시 일 인 창조기업 지원센터 지역번호 공삼일 삼사오 이삼육오로 연락하면 된다.